오늘은 콘드로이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콘드로이친은 글루코사민과 함께 연골이나 뼈, 피부, 각막, 힘줄 등의 분포를 하고 있는 성분으로 생체 내에서는 단백질과 결합해서 조직 탄력에 도움을 주는 성분입니다. 관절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콘드로이친은 연골을 보호하고 유연성을 유지하며 관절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주며 운동기능 개선, 뼈 건강 개선, 피부 건강 개선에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콘드로이친을 함유한 건강보조제나 식품도 판매되고 있는데요. 보통 일반 성인은 하루에 800에서 1200mg 정도를 섭취하는 것이 권장된다고 합니다. 콘드로이친은 일반적으로 해산물이나 새우, 갑각류, 소고기나 돼지고기 등의 동물성 식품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식품들을 적절히 섭취함으로써 관절 건강을 지키는 데 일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콘드로이친 보조제를 선택할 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우선 적절한 용량과 함께 복용하는 것이 중요하며 단기간 내에 기적적인 효과를 기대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콘드로이친이 모든 경우에 효과적인 것은 아닙니다. 중증의 관절염 환자의 경우는 적극적인 치료와 함께 콘드로이친을 복용해도 효과가 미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콘드로이친을 섭취할 때는 알레르기 반응이 있는지 주의해야 합니다. 콘드로이친 보조제는 다른 약물과 상호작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전문가의 조언을 받고 자신의 건강 상태와 목적에 맞는 제품을 골라야 합니다. 올바른 콘드로이친 보조제와 식품의 선택은 관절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